예, 카페 미셸입니다. 예. 지금 예, 저, 저, 꼬창 선착장인데요. 차량 지금 보시면 지금 막 한참 대기 중이에요. 와, 차량 겁나게 많습니다, 지금. 와. 예, 잠시 좀 나왔습니다. 예. 다 이제, 이제 시야 트라스로 이제 들어가는 차량입니다. 와. 예, 저희 차량은 저기 앞에 보이는 저, 저 미니밴입니다. 어, 확대해 드릴게요. 보이시죠? 예, 요 차, 요 차입니다. 아, 아쉽네요. 이제 삼 일간에 통한데 뭐 창을 갔네. 아니, 기사 말로는 뭐 이십, 이십, 삼십 분은 좀 기다려야 한다는데, 아, 또, 또 지루하게 또 담배 한 대 피면서 좀 기다려야겠네. <laughs> 아, 어쨌든, 야, 유튜브에서 많이 좀 구독 좀 부탁드리고, 좋아요 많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잠시 후에 다시 뵙겠습니다. 카페 미셸이었습니다. 예.